설렘 같은 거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죠. 근데요, 그날은 달랐어요. 인터넷보다 먼저 제가 연결돼 버렸거든요. 그것도 아주 확실하게요. 지금부터 할 얘기는요, 제가 누구한테도 말 안 한 이야기예요. 아무도 모르는 저만의 비밀. 근데 오늘은 좀 말해보고 싶더라고요. 들어보시겠어요? 일단 저부터 소개할게요. 40 넘었고요. 아이도 있고, 이제 인생이 대충 어떤 건지 아는 나이예요. 남자 보는 눈도 생겼고, 어떤 말이 진짜고 어떤 게 립서비스인지도 알죠. 그래서 더 위험한지도 알고 있었어요. 근데도 피하지 않았어요. 아니, 피할 수가 없었다는 게 맞을 것 같네요. 제가 왜 이런 고백을 하냐면요. 중년 여자한테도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걸 말하고 싶어서예요. 아니, 어쩌면 중년이기 때문에 더 선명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. 젊을 땐 감정이 요란해요. 두근거리고, 불안하고, 기대하고. 근데 이 나이엔요. 그냥 알아요. 이건 끌린다. 이건 진짜다. 이건 곧 끝날 거다. 다 알면서도 시작하는 거죠. 처음엔 그냥 인터넷 설치 기사였어요. 집에 인터넷이 안 돼서 AS 신청했고 그 사람이 왔죠. 그 남자는요, 딱히 특별할 게 없었어요. 키는 크지도 작지도 않고 목소리는 낮고 말수는 적고 그냥 일하러 온 사람. 근데 이상했어요. 손 움직임이 빠른데 조용하더라고요. 막 뚝딱뚝딱 소리 내면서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소리 없이 일을 끝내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 하나 더. 저한테 불필요한 말을 안 하더라고요. 네, 확인했습니다. 이제 되실 거예요. 딱 필요한 말만. 근데 그 목소리가 낮고 차분해서 듣고 있으면 묘하게 안정되는 느낌이었어요. 그 사람을 보내고 문을 닫고 나니까 집에 남은 공기가 조금 달라져 있더라고요. 뭐랄까요. 조용한데 뭔가 남아있는 느낌. 그때는 몰랐죠. 그게 시작이었다는 걸. 솔직히 말할게요. 그 사람 잘생긴 건 아니었어요. 드라마의 남주 같은 얼굴도 아니고 몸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었죠. 근데요, 존재감이 달랐어요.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? 일단 그 사람은 말을 아꼈어요. 근데 그게 무뚝뚝한 게 아니라 필요 없는 말을 안 하는 거였죠. 그게 엄청 매력적이었어요. 요즘 남자들은 너무 설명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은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이었어요. 그리고 손 진짜 예뻤어요. 크고 깨끗한데 일하는 손이라 손등에 상처 자국 같은 게 조금 있었거든요. 그게 또 매력이더라고요. 코도 크고, 공구 만지고, 선 정리하고, 뭔가를 고치는 그 손이 왠지 모르게 믿음이 갔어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를 안 쳐다봤어요. 보통 남자들은 여자 집에 오면 두 부류예요. 너무 눈치 보거나 아니면 아예 신경 안 쓰거나. 근데 이 사람은 그 중간이었어요. 저를 의식은 하는데 노골적으로 보진 않고 시선이 스치는 정도. 근데 그 스침이요. 계산된 게 아니라 진짜로 자연스러운 거예요. 그게 저한테는 엄청난 자극이었죠. 아, 이 사람은 나를 여자로 보고 있구나. 근데 그걸 표현 안 하는 거. 그 절제가 너무 매력있고 귀여웠어요. 두 번째 방문은 솔직히 말하면 제가 부른 거예요. 인터넷은 멀쩡했거든요. 근데 한 일주일 지났는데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. 그 낮은 목소리, 그 차분한 손놀림, 그리고 문 닫고 난 후에 남은 그 공기. 그래서 전화했죠. 저기요. 또 인터넷이 좀 이상한데 다시 와주실 수 있나요? 사실 거짓말이었어요. 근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확인해 드릴게요. 내일 오후 괜찮으세요? 목소리 톤이 달라진 거 분명하게 느꼈어요. 그리고 다음 날 문 열자마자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또 뵙네요. 그 말이요. 기사 말투가 아니었어요. 이미 우리 둘 다 알고 있었던 거죠. 이번엔 조금 더 오래 걸렸어요. 아니, 일부러 천천히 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저는 커피를 내왔어요. 괜히 손이 느려졌죠. 컵 놓는 것도, 앉는 것도. 그 사람 시선이 제 얼굴보다 제 몸을 보고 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. 커피 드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잠깐의 침묵. 근데 그 침묵이 불편하지 않았어요. 오히려 농도가 짙어지는 느낌. 그때 그 사람이 물어봤어요. 낮엔 주로 집에 혼자 계세요? 그 질문이요. 업무 질문 같지 않았죠.
네, 낮엔 혼자 있어요. 그렇군요. 그 말 끝에 미소가 살짝 걸렸어요. 진짜 살짝. 그때 확신했어요. 이 남자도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. 그날 이후 적극적으로 표현해보기로 했죠. 문자는 제가 먼저 보냈어요. 오늘은 고장 안 나서 아쉽네요. 보내고 나서 심장이 막 뛰더라고요. 이 나이에도 이러네 싶었죠. 근데 답장이 바로 왔어요. 다음엔 정말 고장 나게 해드릴까요? 완전히 넘어간 거예요. 그 순간. 그 다음부턴 인터넷 얘기 안 했어요. 밤에 둘이 몰래 보내는 문자들이 계속되었죠. 오늘 하루 어땠어요? 잘 주무세요. 내일 시간 있으세요? 어른끼리는 그게 뭔지 알아요. 일 끝나고 보내는 문자가 아니라 생각나서 보내는 문자. 그리고 저도 기다리게 됐죠. 밤 10시쯤 되면 핸드폰을 자꾸 보게 되고 문자 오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40 넘어서 이러고 있는 제가 우스웠는데요. 동시에 너무 좋았어요. 세 번째 방문 날 그 사람 눈빛이 달랐어요. 일하러 온 눈이 아니라 알고 온 눈. 문 열자마자 서로 한 3초 정도 그냥 쳐다봤어요. 말 없이. 그리고 그 사람이 먼저 들어왔죠. 오늘은 뭐가 고장 났어요? 목소리에 장난기가 살짝 섞여 있었어요. 글쎄요. 제가 고장난 건지 인터넷이 고장난 건지 모르겠어요. 저도 모르게 그렇게 대답했어요. 그 사람이 웃더라고요. 소리 없이 눈으로만. 그날은 일 안 했어요. 커피 마시고 앉아서 이야기하고 눈 마주치고 웃었죠. 그날 이후로 우리는 기사와 고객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. 그날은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 사람은 안 갔어요. 저도 보내야 한다는 말 안 했고요. 말은 거의 없었어요. 근데요, 필요한 건 이미 다 알고 있었죠. 그 사람이 제 손을 먼저 잡았어요. 천천히, 조심스럽게. 우리 일해도 괜찮을까요? 그 질문이 너무 좋았어요. 허락을 구하는 거잖아요. 강요하지 않고 확인하는 거. 괜찮아요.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시작됐죠. 다음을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. 그대로 제 방문을 열게 되었어요. 미칠 듯 날뛰는 심장. 얼굴은 뜨겁게 열이 나고 머릿속엔 아무런 생각도 나질 않았어요. 그저 그 사람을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. 중년의 관계는요.
젊을 때랑 달라요. 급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서로 어디가 예민한지도 말 안 해도 아는 느낌. 손끝으로 확인하고 눈으로 물어보고 숨소리로 대답하고. 그날 제가 느낀 건 흥분보다 먼저 그래, 나 여자였구나, 이런 거였구나. 잊고 있던 그 느낌이었죠. 제 몸이 이렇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게, 이렇게 뜨거워질 수 있다는 게, 이렇게 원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그리고 그 사람도 저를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게 나이 든 몸이 아니라 그냥 여자로. 그게 제일 좋았어요. 우린 미래 얘기 안 했어요. 다음 약속도 잡지 않았고요. 중년의 관계는요, 길지 않아도 충분히 진해요. 그걸 알고 있었으니까요. 이게 사랑으로 발전할 거라고도 생각 안 했어요. 서로 각자 삶이 있고, 돌아갈 곳이 있고, 지켜야 할 것들이 있으니까. 근데 그래서 더 소중했던 것 같아요. 이 순간만큼은 진짜였으니까. 마지막 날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이제는 제가 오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 말이요. 헤어지자는 말보다 훨씬 정확했어요. 저도 알고 있었죠. 알아요. 괜찮아요. 그리고 그 사람이 문 앞에서 마지막으로 그러더라고요. 행복하세요. 그 말이 진심이었다는 걸 알아요. 저도 대답했죠. 당신도요. 지금도 후회 안 해요. 누구에게도 말 안 할 제 인생의 한 장면. 이 나이에 다른 남자와 이런 경험 하나쯤. 솔직히요? 꽤 자랑스러워요. 인터넷은 다시 끊길 수 있어도 그날의 감각은 아직도 선명하거든요. 손끝의 온도, 낮은 목소리, 그 사람이 남기고 간 공기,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준 그 시간. 그걸로 충분해요.